안녕하세요. 오뉴스의 김경미 아나운서입니다. 우리 장애인 복지관은 오월에도 장애 당사자와 지역주민 누구나 함께하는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였는데요. 맞춤 옹호팀의 지역사회 참여 소식으로 오월 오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맞춤 옹호팀에서는 지역사회 곳곳에서 장애와 관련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는 인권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오월 십일일 목요일에는 명지대학교 광장에서 모두가 함께 살아가기 위한 우리의 언어라는 주제로 서울시 장애인 복지관협회 소속 서북지역협의회 복지관들이 모여 연합 캠페인을 진행하였는데요. 다양한 언어를 이야기하며 인권 감수성을 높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월 십삼일 토요일에는 은평구 지역아동센터 연합회에서 주최하는 어린이날 축제 한마당에 참여하여 어린이들과 에이에이씨, 보완대체 의사소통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매주 목요일에는 신도고등학교에 방문하여 자기 옹호 능력 향상을 위한 인권 공감이라는 주제로 인권 교육도 진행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의 인권 감수성을 점검하고 인권의 온도를 높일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이어서 가족문화팀 소식입니다. 오월 십칠일 수요일 봉산 무장애 숲길에서 장애인과 함께하는 테마 여행을 진행하였습니다. 은평구에 있는 봉산 무장애 숲길은 국내 유일의 무장애 편백나무 숲인데요. 시원한 봄바람을 가르며 일상생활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함께하는 여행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월 삼십일 화요일에는 메이크업 포유 프로그램 참여자 다섯 명의 프로필 사진 촬영이 있었습니다. 톡톡 사진관은 발달장애인 당사자의 프로필 사진을 무료로 촬영해주는 사업으로 바라봄 사진관, 열린 옷장, 함께 웃는 재단이 협력하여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이어서 자립지원팀 소식입니다. 바리스타 훈련반에서 커피에 대한 이해와 기술 습득을 바탕으로 바리스타 자격 취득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오월에는 핸드드립 활동을 진행하였는데요. 커피 추출과 시향, 맛보기 등 핸드드립 기술을 익히고 커피 콩 분쇄 등을 함께하였습니다. 바리스타라는 직업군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참여자분들이 계획하는 커피와 관련한 다양한 체험을 조력해 나가겠습니다. 이어서 마을 이음팀 소식입니다. 마을 이음팀에서는 재능 기부를 희망하는 지역 주민 또는 단체를 발굴하여 다양한 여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무로 실생활에 필요한 소품을 만드는 목공교실과 주름지를 활용하여 여러 가지 꽃을 만드는 주름지 공예가 대표적인데요. 목공교실에서는 원목 도마 만들기, 독서대와 발받침대 만들기, 우든 샤프 만들기 등 나무를 이용하여 여러 가지 소품을 만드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름지 공예반에서는 주름지를 자르고 늘리면서 장미꽃, 카네이션, 들국화 등 여러 가지 꽃을 만들었습니다. 마을 이음팀에서는 우리 이웃의 재능 기부로 지역 주민이 함께 문화를 누리고 일상의 즐거움을 찾아가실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이어서 운영지원팀 소식입니다. 운영지원팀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금요일 우리아트홀에서 상반기 모니터링 위원회를 진행하였습니다. 모니터링 위원회는 이용자의 고충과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이용자 중심의 복지관을 운영하기 위해 이용자와 가족, 봉사자, 직원 등이 함께 참여하여 논의하는 회의체입니다. 총 다섯 명의 참여자와 복지관 직원 다섯 명이 함께 참여하였으며 위촉장 수여, 복지관 이용과 관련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이용자분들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노력하는 복지관이 되겠습니다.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에는 성암교회와 함께하는 음식 나눔회가 있었습니다. 복지관 우리 아트홀에서 진행하였으며 성암교회 봉사자분들이 모여 지역 주민과 함께 맛있는 음식과 안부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은평구립 우리 장애인 복지관은 장애 당사자가 장애 유무나 연령, 성별 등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제약을 받지 않고 공통되게 생활하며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누구나 건강한 지역사회에서 보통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월 오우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